예, 안녕하십니까. 코레일유통 기획조정처장 이우일입니다. 아, 금일 이천이십일 년 사회공헌 온라인 워크숍에 기관 발표자로 참석할 수 있어 뜻깊게 생각하고요. 어, 오늘 발표 주제는 어, 사내 유통 시스템을 통한 이용한 이에스지 경영 실천입니다. 예, 사회공헌 워크숍에 갑자기 이에스지로 시작을 하는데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씨에스알과 이에스지의 역사는 동일선상에 있고 어, 실행 관점에 있어서는 한 몸이라고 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개념이 모두 기업의 지속 가능 경영을 추구하고 있고 어, 씨에스알을 잘하는 기업이 결국은 이에스지 경영도 잘할 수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어, 씨에스알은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이윤을 사회에 원-, 환원하는 활동이고, 아, 이에스지는 최근 들어 환경 문제가 심각화되면서 기업이 이익을 사회에 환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익 창출을 하는 과정도 균형 있게 고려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다음은 이에스지에 대한 맥락입니다. 관련 사항은 참고사항으로 짧게 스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에스지가 최근에 언론에 지금 전년도부터 주요 기사로 다뤄지고 있는데요. 사실 이에스지 경영은 근대 기업의 탄생과 함께 이어져 온 오래된 이슈이자 끝나지 않은 이슈이기도 합니다. 실제 기업이 등장했던 일 차 산업혁명 당시에도 환경오염과 아동노동, 또 노예노동 이슈 문제가 제기됐었고요. 이해관계자들은 기업에 대한 해결 방안에 대해 문제 제기와 논의가 있었습니다. 십구 세기 초, 이십 세기 초 미국으로 넘어오면서 기업은 경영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기업의 이익을 기부하는 사회공헌 활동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결국 기업의 환경적, 윤리적 사회 문제가 대두되기 시작합니다. 이십 세기 초반에는 전반에는 경제 대공황이나 일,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며 인류의 지속 가능성과 인권, 기업의 사회적 책임, 윤리적 책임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이어지기 시작했고요. 유엔 인권선언, 기업 윤리 경영 현장 등이 발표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영국 그레이트 스모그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십이월 오일부터 구일 사이 오 일간 런던에서 발생했던, 어, 사건인데요. 아, 오 일간 일만 명이 이상이 사망한 사상 최악 규모의 대기 오염에 의한 공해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전 세계의 환경 오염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고요. 현대 공해운동과 환경운동에 큰 영향을 주었고 같은 해 어, 영국 청정 대기법이 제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사진을 잘 보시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일상생활하고 다를 바가 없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기후위기 우려감이 전 세계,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동년 사월 이십이일에는 지구의 날이 선언되고요. 천구백칠십일 년에는 지속가능 경영 촉발을 위한 엔지오가 최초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로마 클럽 경제학자 기업인들이 경제 성장이 환경 오염에 자원 고갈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한 성장의 한계라는 보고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크게 다섯 가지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데요. 인구 문제, 공업 생산에 따른 자원 고갈 문제, 식량 위기 문제, 지구 환경 오염의 가속화를 문제를 다루고, 다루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성장 추세가 계속 변하지 않는 한 앞으로 백 년 안에 성장의 한계가 도달할 것이며 이천삼십 년에는 인류의 소멸이 개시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일부 학자들로부터 많은 비판이 있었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는 환경오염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을 증폭, 증폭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유엔 환경계획이 출범하면서 인간, 인간 환경선언, 스톡홀름 선언, 공기, 물, 토양, 동식물 등 지구상의 천연 자원은 적절하고 주의 깊게 현재와 미래 세대를 위해 보호해야 된다고 지정하고 있고요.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에는 우크라이나 체르노빌 원전이 폭발하면서 유럽에서는 원전 반대 친환경 에너지 운동을 촉발하게 됩니다. 이천육 년입니다. 당시 코피 아난 전 사무총장이 기업으로 하여금 지속 가능 경영에 대한 당위성을 갖게 하기 위해 유엔 피알아이를 발족시킵니다. 유엔 피알아이는 다가올 미래를, 미래는 기업이 환경, 사회, 지배구조에 미치는 영향이 기업의 장기 존속을 위한 주요 변수로 작용될 것을 우려하여 투자자들로 하여금 투자 대상의 기업의 재무적 측면뿐만 아니라 비재무적인 요소를 고려해야 한다는 투자 원칙이 되었고요. 블랙록, 모건 스탠리 등이 참여하는 가운데 이천이십 년부터 이에스지 삼십 퍼센트 반영을, 어, 표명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미 이천이십육, 이천육 년에 우리는 이에스지 경영 도입을 준비하고 있었고요. 그 이천이십 년에 도래하면서 전년도부터 각종 언론사에서 이에스지에 대한, 어, 지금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일 년 전 세계가 인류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공동 달성하기로 한 십칠 개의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를 지난 이천십오 년 유엔 총회에서 채택을 하게 됩니다. 적색 표시 영역은 저희 기관이 이에스지 경영 과제를 설립했는데요. 거기에 부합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유엔 파리 기후 협약이 체결됐고요. 이천오십 년까지 평균 온도 상승을 산업화 대비 일 점 오 도에서 이 도 내로 어, 억제할 것을 어, 목표로 하고 이천이십 년부터 시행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에는 오백 인 이상 기업이 이에스지 정보 공개를 의무화를 하였고요. 이유 내에서는 기업을 운영하거나 국가 조달에 참여할 시 이에스지 문제 기업은 불리한 조치를 어, 취하게 가능, 가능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유럽에 진출해 있는 어, 뭐 현대라든가 기아, 에스케이글럽들이 지금 최근에 이에스지 경영에 박차를 기하고 있는 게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정부에서도 한국판 뉴딜 그린 정책과 이에스지 투자 계획을 발표합니다. 또한 국민연금에서도 이 년 내 운용기금 오십 퍼센트를 이에스지에 투자한다는 원칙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이에스지 대응을 가속하기 위해서 산업부에서는 한국식 환경사회 지표 정립에 본격 착수하였고요. 상장사 및 공공기관 공시 항목에 이에스지 관련 항목을 추가하게 됩니다. 아, 이 사진은 이천이십일 년 올해 삼월 제사십팔 회 상공회의 날 기념사에서 어, 지속가능 발전을 위해 이에스지 경영 확산의 원년을 삼겠다고 하는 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발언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지금 빠르게 이에스지 맥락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살펴본 거는 그 이에스지 경영에 대한 문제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라 과거 근대 기업의 탄생 때부터 이슈화됐었고, 이슈화됐었고, 어, 문제인데 앞으로도 끝나지 않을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이에스지 경영이 더 중요해지고 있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환경 문제가 심각화되고 있습니다. 기업이 문제 해결에 동참하지 않으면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기업과 기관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시되는 시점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저희 기관도 이에스지 경영을 도입을 하였습니다. 실행 기준과 평가 기준은 각각 사회적 책임 글로벌 가이드라인과 한국 지배구조 규범을 준수하였고요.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지향하였습니다. 국민이 원하는 이에스지 경영을 위해서 국민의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내부 이해관계자의 니즈 수용을 위해 임직원 설문조사를 통해 니즈를 반영하였고요. 또한 공공 이에스지 전문가의 자문과 검증을 통해서 국민이 참여하는 공공가치 확산형 이에스지 경영 도입을 선포하게 됩니다.
어, 이에스지 중대성 매트릭스 분석표입니다. 국민과 임직원 모두 환경 문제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중대성 점프, 중대성에 대한 점수 분포 경과표를 보면은 친환경 제품 및 서비스 지원, 친환경 소비 지원, 온실가스 감축, 에너지 절감 등 네 개의 환경 과제하고요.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회 분야로 안전 및 보건체계 구축을 핵심 이슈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예, 저희 기관의 이에스지 전략 체계입니다. 아, 씨에스지 직속으로 이에스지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주요 핵심 전략 과제를, 아, 실적을 점검하고 피드백해 나갈 거고요. 크게 지구 환경을 위한 지속가능 소비, 함께 성장하는 포용적 동반 성장, 동경, 경영, 뭐 청렴하고 투명한 공공 신뢰 구축을 핵심 전략으로 수립을 하였습니다. 아, 그리고 이에스지에 대한 환경 가업인데요. 아, 저희가 친환경 소비재 백 퍼센트 전환을 포함해서 친환경 제품 서비스, 친환경 소비 지원과 탄소 배출 절감 노력을 통해서요, 지구와 국민을 위한 친환경 철도 이용 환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회 분야와, 어, 지배구조 분야는 좀 스킵을 하고 있고요. 아, 오월 이십칠일 저희 기관 이에스지 선포 사진입니다. 예, 다음은 저희 기관의 이에스지 경영 실천 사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원순환 캠페인 프로젝트 알이 휴지가 된 종이팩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흔히 볼 수 있는 사진입니다. 어, 어쩜 우리가 무심코 버렸던 휴지들이, 쓰레기들이 저 안에 있을 수도 있고요. 아, 뭐 해양 쓰레기가 문제도 심각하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이천오십 년까지 해양 쓰레기 제로를 목표로, 어, 만들겠다는 의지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배출되는 종이팩 약 칠십 퍼센트, 약 백오억 원가량인데요. 제대로 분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재활용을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계기로 인해 택배 이용이 증가되고 있고, 그다음에 배달로 인해 종이류인 박스 사용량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 인당 플라스틱 쓰레기 발생량을 보겠습니다. 미국, 영국을 이어서 한국이 일 인당, 어, 연간 기준 팔십팔 킬로그램로, 어, 삼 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무심코 버려진 쓰레기 속에서 우리 작은 관심으로부터 새롭게 태어날 자원들이 있습니다. 종이팩, 플라스틱, 캔 등입니다. 저희 기관에서도 이에스지 경영 도입을 통해서 환경 문제에 보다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종이팩 수거를 시작을 하였고요. 프로젝트 알이를 통하여 가치를 확산하기로 하였습니다.
어, 저희 기관이 운영하고 있는 카페스토리와 트리핀 매장입니다. 어, 저희 기관이 직접, 직접 운영하고 있는 매장은 한 십오억에서 한 삼십오억 연 매출 규모이고요. 저희 영업장 내에 전문점으로 들어와 있는 커피 전문점 수는 약 칠십오 개소, 연간 매출은 백사십육억 규모입니다. 커피점에서 그 아메리카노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음료, 제조 음료에는 우유가 들어갑니다. 우유는, 어, 종이팩이 발생되겠죠. 따로 분리수거를 할 필요가 없는 자원이기도 합니다. 어, 프로젝트 알이를 통해서, 어, 재활용 가능한 자원의 리사리, 리사이클링 확대를 통해서 기후변화 대응과 온실가스 감축 기여를 통해 이에스지 경영 실천에 동참하고자 합니다. 어, 저희 기관에 운영하고 있는 매장에서는 과거에는 이 종이팩들이 일반 종이류와 함께 아무 의미 없게, 어, 버려졌던 종이팩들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러한 쓰레기에 불과했던 종이팩들이, 어, 특별한 과정을 거쳐 휴지로 재탄생합니다. 수거와 세척, 건조, 재단, 패킹 과정을 거쳐 연간 한 칠만 팔천 개 정도의 종이팩이 수거가 가능하고요. 연간 한 이천삼백 개의 롤 휴지가 재생산이 가능합니다. 거리로는 육십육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발생됩니다. 예. 우리의 작은 관심이 때로는 세상을 밝게 비추기도 하고요. 어떠한 이에게는 또 작은 희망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어, 프로젝트 알이는 Reduce, 어, Reuse, Recycling, Repair, Rethink 자원순환 활동을 엮은 캠페인인데요. 어, 한때는 가정과 그 매장에 우유를 공급했던 우유 박스입니다. 이제 이 우유 박스를 통해서 사용된 종이팩들이, 종이 우유팩들이 하나하나 모아지게 되고요. 휴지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이제 이 우유 박스는 종착역이 아닌 출발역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행복을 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나라의 철도 역사는 천팔백구십구 년 구월 십팔 일 서울과 노량진과 또 인천 제물포역을 연결하는 경인선이 개통되면서 시작이 되었고요. 이후 경부선, 경인선 등이 개통됩니다. 전체 노선은, 아, 백이 개 노선 중 기타선을 제외한, 아, 여객 중심 노선은 삼십 개 노선이고요. 전체 철도 거리는, 아, 삼천사백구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철도는 사람을 이동시켜주는 수단입니다. 물건을 나르기도 합니다. 철도를 통해서 많은 정보가 전국에, 아, 전파되기도 하고요. 철도는 전국을 하나로 이어주는 네트워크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저희 이번 종이팩 재활용 프로젝트를 통해서 작은 박스로 시작이 되지만 전국 삼십 개 철도 노선을 통해서 전국 이백사 개 역사, 전국 곳곳에 이러한 캠페인 활동이 향후 이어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지역사회공헌 활동입니다. 저희 기관의 그 지역사회공헌 활동은요, 고객 중심의 경영 이념에 부합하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 실현과 사회적 약자, 소외계층과 함께하는 지역사회 관계 강화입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를 포함하여 지역사회가 요구하고 있는 사회적 문제 해소를 위해 적시 지원을 하려고 합니다. 어, 오 개년간 저희 사회공헌 실적인데요. 예, 전년도에는 약, 아, 삼십억이 좀 안 되지만 이 중에 한 오십팔 퍼센트 규모인 한 일억 육천만 원 정도는 저희 기관이 속해 있는 영등포 지역 관내 지역 사회공헌 활동으로 지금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저희 기관의 이천이십일 년도 사회공헌 활동 계획은 연계 기관인 영등포 장애인복지관, 또 영등포구 자원봉사센터, 영등포동 주민센터, 또한 영등포 여성인력개발센터, 영등포구 사회복지협회를 통해서, 어, 어, 각종 추석 행사라든가 지역 아동센터, 그 다음에 뭐 나눔, 소외계층을 위한 바리스타 교육, 또 이런 활동을 전개하고 있고요. 어, 저희 기관은 참여 봉사의 그 형태를 보면 참여와 기부 형태가 있는데요. 어, 참여와 기부는 지역 장애인을 위한 설맞이 행사 지원이라든가 일사일촌 방문 지원, 또한 취약계층 가정 지원, 코로나십구를 위한 방역 키트 제작 지원, 그다음에 수해 피해 지역 물품 및 인력 지원입니다. 아, 참여 활동으로는 도시락 배달, 또 분기별 헌혈 행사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연탄 도시락 배달, 바자회, 그리고 환경정비 사업을 또 참여를 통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부 활동은요, 영등포 장애인 복지관 행사 후원이라든가 또 코로나십구 수해 피해 지역 지원, 그다음에 일사일촌 명절 나눔 행사, 또 취업가정 환아 의료비 지원 등을 하고 있고요, 있습니다. 어, 시간이 좀 네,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발표한 자료가 오늘 발표 주제와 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기관이 이렇게 준비한 발표를 모두 마쳤고요. 예, 워크숍이 끝난 다음에 저희 오늘 워크숍이 만족스러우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